화장실 갔다 오느라 늦었습니다. 죄송합니다, 님들. 갔다 왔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손에 묻었어요. 근데 시간이 없어서 늦을까봐 뛰어오느라고 <laughs> 손도 못 씻고 왔어. 솔직히 말할게, 진짜 묻었어. 아우, 제발. 젠장. <clears throat> 여러분, 꽃빈이가 치킨을 줬는데 양념치킨 하나, 후라이드 치킨 하나 줬어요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거 뭐 제가 쓰레기통입니까, 이거? 아, 돌아버리겠네. 소금을 저도 소금만 이만큼 줬어, 지금. 아니, 치킨 하나인데 소금 이만큼 뭐가 필요해, 그죠? 아, 왜 좀 더 주지, 이게 뭐야. 아, 뭐야. 저 아까 화장실 갔다 와서 손 안 씻었죠? 오줌 묻었다고 얘기해. 나 빨아먹은 거지, 지금. 괜찮은데? 약간 머스타드 맛도 나고요. <laughs> 아, 맞다. 또 빨았다, 지금. 아, 에이씨, 몰라. 이미 빨았어. 아, 뭐, 제 오줌 제가 먹는다고 뭐 병 걸리겠습니까? 그죠? 아유, 맛있네. 아, 이러다 메르스 걸린다고? 왜? 오줌에 메르스가 왜 걸려요? 오줌 먹는다고? 그래, 옛날엔 오줌으로 씻는 사람도 있었어라고 어떤 분이 그러시는데 그건 또 무슨 소리, 진짜입니까? <laughs> 아니, 오줌으로 씻어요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뭐 줄 거면 좀 많이 주지. 치킨 두 조각을. 솔직히 너무했다.
되게 많이 남았어.
그러니까 많이 남으니까 지금 버리기 아까워서 나 주는 거지? 내가 쓰레기통이네.
나 혼자 먹을게.
아니, 아니야, 여보 주세요. 주세요.
다른 친구들
주세요. 아니요, 주세요. 저 주세요. 저 양념 주세요. 양념치킨. 여기 젓가락 줬었네?
그럼.
이걸 왜 못 봤을까?
젓가락이 있었는데 왜 못 봤을까?